유난스러웠던 여름 폭염이 가고 어느새 노푸른 하늘과 선선한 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반기는 가을이 왔습니다. 정부가 오는 20일부터 11월 4일까지를 가을 여행 주간으로 정하고 추억을 만들기에 좋은 풍성하고 다양한 힐링 여행 프로그램들을 선보입니다. 박성용 기자입니다.
100여 년 만에 폭염, 고통스러운 시간이 가고 그만큼을 힐링으로 채울 가을이 왔습니다. 이 가을 문화체육관광부는 오는 20일부터 다음 달 4일을 가을 여행 주간으로 정하고 풍성하고 다채로운 여행 프로그램들을 소개했습니다.
이번 여행 주간의 슬로건과 테마는 여행이 있어 특별한 보통날입니다. 평범한 일상이 여행으로서 언제 어디서나 특별해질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자 했습니다.
먼저 통영 욕지도나 부안 변산반도 등 TV와 영화를 통해 유명해진 20곳을 가족이나 연인, 혼자 여행하기 좋은 곳으로 나누고 요리 연구가 등 명사들과 함께하도록 했습니다. 인천 옹진의 두무진 꽃게, 고성의 통일전망대 활어회 등 DMZ 접경지역 10경 신민화, 강화도 고려문화축전, 철원의 다슬기 축제 등 20건의 축제, DMZ 접경지역 평화관광도 남북평화시대의 가을여행 필수 코스로 떠올랐습니다. 여기에 서울 건축여행, 인천 평화탐방단, 이천 쌀문화축제, 순창 장류축제 등 전국 17개 시도 390여 개 특별 프로그램과 축제가 더해져 가을여행은 어디로 가야 할지 이제 고민입니다.
문체부뿐만 아니라 정부 다른 부처, 유관기관, 광역자치단체, 민간 등의 도움으로 마련한 전국의 390개의 행사와 축제, 그리고 852개 업체, 3,941개 지점의 할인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여행은 부처님 가르침을 따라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입니다. 이번 여행 주간 전국 101개 사찰에서 1박 2일 템플스테이를 10,000원에 이용할 수 있는 행복만원 템플스테이가 일제히 시작됩니다.
이 완연한 가을 날씨에 너무 기분이 좋고요. 시민 입장으로서 산사가 바로 옆에 있어서 너무 너무 가까워서 힐링도 되고 기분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법주사와 동화사, 대흥사와 미황사, 전국 천년고찰마다 가을을 반기는 산사음악회까지 기록적인 폭염 뒤끝에 2018 가을 여행길은 설레임이 첫걸음입니다. BBS 뉴스 박성영입니다.